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동양철관 분석해 드릴 거고요. 영상 마지막에 제가 아직은 부각되지 않았지만 이번 대선 관련해가지고 정말 급등 나올 추천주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동양철관이 지금 이 커다란 상승을 만들고 나서 조정폭이 어때요? 살짝 깊었죠. 그래도 지금 이 딱 갭저항 자리에서 어때요? 다시 한번 지지를 받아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저항을 받았지만 다시 돌파한 자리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는 이런 모습이 나온다. 이런 거 굉장히 긍정적이고 좋은 기술적인 시그널이다. 제가 좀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이 보조지표상으로도 이 과매도 구간을 지금 지나고 본격적인 이런 반등 시그널을 주고 있는 만큼, 자, 여기에서부터 나올 이런 파동에서 그동안 물려있던 우리 주주님들이라든지 지금 단타로 이렇게 접근하고 계신 분들도 지금부터는 정말 핵심, 이거를 꼭 알고 대응을 하셔야만 확실한 수익으로 여러분들 최종적으로 이탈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만약 올라간다고 좋아만 하시거나 다시 이 자리를 깨고 이렇게 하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자리에서 흔들리거나 하시면 안 된다는 거고요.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자, 먼저 자, 오랜만에 이렇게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관련 이슈가 나왔어요. 미국이 6월 3일부터 열리는 알래스카 지속가능 에너지 회의에 맞춰서 우리 통상 고위 당국자들 초청을 했는데, 자, 이날 우리 조기 대선일이죠. 그래서 이 참석 여부를 아직 결정을 못했지만 이미 미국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프로젝트 참여를 딱 압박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우리나라 상황상 지금 다음 이 정권으로 이런 큰 결정을 딱 미뤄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 이슈 자체에 뭐 이전만큼 이런 상한가라든지, 자, 이런 커다란 반응은 시장에서 나오고 있지는 않죠. 하지만 이 사실 알래스카 가스 관련 사업이 정말 이 대규모의 커다란 사업이다 보니까 그 테마의 강도가 여기에 맞춰서 정말 크다. 제가 이거 항상 말씀드리고 강조를 좀 드렸는데, 자, 결국 우리의 이 트럼프가 딱 집권을 하고 나서 이 프로젝트를 굉장히 밀어붙이면서 한국 그리고 일본, 뭐 대만 이렇게 콕 집어서 야, 니네 투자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압박을 해왔고요. 일본은 지금 여기에 굉장히 호의적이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나라도 어떤 형태로도 여기 참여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커다란 이런 이벤트가 재료 소멸이 되지 않은 상태로 기대감 계속 이렇게 살아있기 때문에, 자, 투심이 여기에 반응은 일단은 한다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 핵심은 이 알래스카 관련주들 시장에 굉장히 많이 남아있지만 지금 이 1차 상승 이후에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한 이런 종목들도 많고, 적절하게 다음 그 이슈를 기다리면서 횡보를 상승 이후에 좀 어느 정도 반납하고 이런 횡보를 하면서 지금 이슈에 딱 반응을 하면서 다시 한번 재차 이렇게 반등을 하려는 그런 종목들로 나뉘고 있거든요. 자, 한마디로 세력이 이탈을 했거나 아니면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핸들링을 계속 되고 있냐, 바로 이 차이가 있다는 거고요. 우리 동양철관 보시면 자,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이렇게 N자 파동을 크게 그리면서 흔들기를 해내면서 그 과정에서 본격적인 매집을 좀 진행을 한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시세를 한번 크게 냈지만 그 뒤로 어때요? 빠져나간 흔적이 없이 거래량이 잠긴 채로 다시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거고요. 자, 이제 더욱 뜨거워질 우리 알래스카 관련주 그 움직임 속에서 우리 동양철관이 가지고 있는 정말 더욱더 크게 부각될 수밖에 없는 개별 호재, 자, 이게 하나가 지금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부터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차트에 그려갈 그 움직임에 담긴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호재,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이런 자리마다 쫓아가고 여기서 또 21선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얼마에 그런 매수해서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아무 의미 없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단순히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이거 하나하나 전부 다 알려드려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크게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딱 4페이지로 정리해 왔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번호 하나 이렇게 딱 띄워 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 보이시죠, 여러분들? 여기로 동양철관 딱 4글자 간단하게 종목명만 적어서 문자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본격적으로 매집대로 한 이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나오면 급등이 출발을 할 텐데, 자, 곧바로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그 전에 이렇게 큰 흔들기 끝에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왜 이런 패턴이 나오고 그럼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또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대신 저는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하면 지금부터 큰 흔들기에 나와도 어떤 흔들기에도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고 확신을 갖고 대응하실 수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번으로 이 종목명 동양철관 딱 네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확인해보시고, 지금까지는 여러분들 세력한테 당하셨다면 자, 지금부터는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크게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이 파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그냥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이렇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이 호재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때는 또 놓치고 고점에서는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훨씬 더 커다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뭐 이 종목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불안감이라든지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 이 호재 나오기 전까지는 정말 시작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매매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이 급등주 추천을 좀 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 자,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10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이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 가셔가지고요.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